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백칠십칠 년 전 세종대왕 때 한글로 쓰여진 훈민정음입니다. 글씨를 위에서 밑으로 써내려갔습니다. 수학에서 나누기를 분수로 표현할 때도 훈민정음처럼 위에서 밑으로 써내려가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입니다. 일 나누기 칠을 옆으로 썼죠. 이 나누기 구도 옆으로 썼습니다. 삼 나누기 칠도 옆으로, 십일 나누기 육도 옆으로 썼습니다. 이것을 모두 위에서 아래로 쓰겠습니다. 일 나누기 칠, 점 두 개를 생략하면 칠분의 일이 되죠. 훈민정음처럼 밑으로 쓴다고 생각하십시오. 이 나누기 구, 점 두 개를 생략하면 구분의 이, 삼 나누기 칠, 점 두 개를 생략해서 칠분의 삼, 십일 나누기 육, 점 두 개를 생략해서 육분의 십일. 점 두 개를 생략한 만큼 쓰는 시간이 단축될 것입니다. 조금 편리해졌겠죠? 십일 나누기 육과 십일 빼기 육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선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일 빼기 육을 밑으로 써보겠습니다. 십일 빼기 육은 오입니다. 빼기에다가 점 두 개를 찍으면 나누기처럼 보이시나요? 나누기는 빼기에서 온 것입니다. 점 두 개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계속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십일에서 육을 계속 뺀다는 뜻입니다. 뺄 수 없을 때까지 계속 뺀다는 뜻이죠. 십일에서 육을 계속 빼보겠습니다. 십일에서 육을 빼면 오가 남죠? 오에서도 육을 뺍니다. 계속 뺍니다. 뺄 수 없을 때까지 계속 빼서 빼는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오 빼기 육이 되는데 육분의 오처럼 보이시나요? 그것이 바로 나머지입니다. 한 번 뺐죠? 따라서 일과 육분의 오가 되는 것입니다. 삼분의 십일을 대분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십일에서 삼을 뺍니다. 그럼 팔이 나오죠? 또 삼을 뺍니다. 그럼 오가 나옵니다. 또 삼을 뺍니다. 이가 나오죠? 또 뺍니다. 그러면 이 빼기 삼이 됩니다. 이 빼기 삼이 삼분의 이처럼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삼분의 이입니다. 몇 번 뺐죠? 세 번 뺐습니다. 따라서 삼과 삼분의 이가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빼기에 점 두 개가 찍히는데 그 점 두 개는 계속 뺀다는 뜻이죠. 계속 빼면 나누기가 되는 것입니다. 나누기를 쓸 때 훈민정음처럼 위에서 아래로 쓰면 분수가 되는 것입니다. 수학 속에는 인류 문명의 진화가 녹아 있습니다. 함께 사는 일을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칠분의 육을 이로 나누어서 우주와 버즈에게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어디를 자르면 될까요? 칠분의 삼을 자르면 되겠죠? 우디는 칠분의 삼, 버즈도 칠분의 삼을 갖게 됩니다. 그림으로 풀면 참 쉽습니다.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해보며 풀겠습니다. 칠분의 육 나누기 이에서 무엇보다도 먼저 칠분의 육을 분해하면 육 나누기 칠이 됩니다. 그 뒤에 나누기 이가 있는데 나누기 칠과 나누기 이의 위치를 바꿔서 나누기 이를 먼저 계산하는 것입니다. 이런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육 나누기 이를 먼저 해서 분자로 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칠분의 삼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일의 특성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분의 일 곱하기 일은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일은 삼분의 일, 칠분의 육 곱하기 일은 칠분의 육이라는 것이죠. 일은 곱하나 마나 값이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의 식에 일을 곱해도 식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일 나누기 일을 먼저 분수로 처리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이 되죠. 이제 육과 일을 약분하면 칠분의 삼이 됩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육 학년 분수의 나눗셈 네 번째 방법입니다. 페인트 세 통으로 사와 삼분의 이 제곱미터를 칠했을 때 한 통으로 칠한 넓이는 넓이를 삼으로 나누면 됩니다. 일의 특성을 이용한 세 번째 방법으로 식을 바꿔 쓰면 사와 삼분의 이 곱하기 일 나누기 삼이 되죠. 그것을 분수로 처리해서 사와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됩니다. 결론부터 말한다면 나누기 삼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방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배운 모든 수는 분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연수도 당연히 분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일은 일분의 일, 이는 일분의 이, 삼은 일분의 삼, 사는 일분의 사, 오는 일분의 오입니다. 문제에서 삼 대신 일분의 삼을 쓸 것입니다. 부정적인 언어, 아닌 것이 아니다 라고 반복이 되면 그것은 yes란 말이 되죠. 나누기와 나누기가 만나면 곱하기가 됩니다. 세밀한 설명은 중일 때 하겠습니다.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꿨으면 곱하기 뒤에 있던 분수는 위아래가 바뀝니다. 즉 뒤집어지는 것이죠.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었는데 뒤에 있는 수가 변하지 않으면 뭔가 이상한 것이겠죠? 두 가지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삼분의 이 나누기 오분의 사는 삼분의 이 곱하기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었죠? 그대로 오분의 사를 써야 할까요? 아니면 바뀌어야 할까요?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었기 때문에 뒤에 있는 수를 그대로 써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이 상식이겠죠? 따라서 뒤에 변화를 준다고 생각하십시오. 그 이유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삼분의 이 나누기 오분의 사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오, 구분의 팔 나누기 십일분의 칠은 구분의 팔 곱하기 칠분의 십일이 됩니다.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 뒤에 있는 분수는 뒤집어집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삼분의 구분의 사 킬로미터를 간다? 오분의 몇 킬로미터를 가는가? 이것은 구구단 문제입니다. 기울기 문제라고도 하죠. 문제가 어렵다면 숫자를 조금 바꾸시면 됩니다. 삼분의 육 킬로미터를 간다. 구구단 몇 단일까요? 이 단입니다. 이 단인데 오 분을 간다. 그럼 몇 킬로일까요? 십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삼분의 육 킬로미터, 뭐뭐의 뭐뭐. 이것은 뒤에 것을 앞에 수로 나누면 되는 것입니다. 구구단이고 기울기입니다. 네모의 세모, 그러면 세모 나누기 네모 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편하게 한다면 분수를 생각해 보십시오. 사분의 삼, 칠분의 오, 뭐뭐애가 밑에 가죠? 분수로 쓰시면 됩니다. 주어진 문제에서는 구분의 사 나누기 삼 곱하기 오를 하시면 됩니다. 삼 대신 일분의 삼을 씁니다. 그리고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꾼 후 분수 위아래를 바꿔서 곱합니다. 오 대신 오분의 일을 써서 곱하면 편리합니다. 여기까지가 일 분짜리 쇼츠 동영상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물은 대로 대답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몇 킬로미터 가냐고 물은다면 몇 킬로미터 간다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분의 사 킬로미터 갑니다 라고 대답해야 하는 것이죠. 이제 숫자는 두 개 남았습니다. 앞에 있는 숫자로 나누고 뒤에 있는 숫자로 곱해줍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분으로 나누고 분을 곱하면 분은 남아있을까요? 사라질까요? 분은 사라집니다. 그럼 단위는 뭐만 남죠? 킬로미터만 남습니다. 물은 대로 대답하는 것이 인지상정이고 앞에 수로 나누고 뒤에 수를 곱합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시인의 공식입니다. 함께 사는 일을 응원해 주십시오. 비난은 최대한 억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